국민 누구나 건강하고 안전한 최소한의 먹거리를 공급받을 수 있어야 한다는 먹거리 기본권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국가 차원의 법률인 먹거리기본법 제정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는데요. 이에 국회에서 최근 먹거리 기본법의 필요성과 주요 내용을 논의하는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호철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미래 세대를 위한 친환경 먹거리 예산 복원 시민행동은 21일 국회의원회관에서 먹거리 기본권 실현을 위한 입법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먹거리 기본권은 국민 누구나 자신의 생존에 필수적인 건강하고 안전한 최소한의 먹거리를 보장받을 권리를 말합니다. 현재 국회에는 먹거리 기본권 보장을 위한 먹거리기본법 제정안도 발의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해당 법안은 국가와 지자체가 국민의 건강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지속가능한 먹거리 체계 확립에 나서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 먹거리 기본권 보장을 위한 적정 재원의 확보와 효율적 재정 운영 방안도 마련토록 하는 내용도 담고 있습니다. 토론회에 참석한 한 전문가는 기후위기와 전쟁 등으로 주요 국가들이 농산물 수출을 제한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다며 먹거리 기본법 제정을 통해 식량 안보에 관한 국가 책임을 강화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국가가 현실적으로 먹거리 기본권 그리고 먹거리 주권 실현에 있어서 가장 현실적으로 가장 강력한 행위자라고 하는 것은 부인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먹거리 생산과 소비를 기본으로 이와 관련된 교육, 건강, 환경 등을 망라한 국가 차원의 공론화 과정, 그리고 이것을 통한 먹거리 기본법의 입법화가 반드시 추진이 되고 실현이 되어야 됩니다.
먹거리 기본법이 경제적 불평등과 양극화를 해소하기 위한 해법이 될 수 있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강혜승 참교육 학부모회 서울지부장은 국내 일부 저소득층의 경우 기본적인 식료품 구입조차 힘든 상황이라며 먹거리 기본권이 강화되면 이 같은 문제를 바로잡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경제적 불평등과 양극화는 해가 갈수록 심화되고 있어 누구나 안전하고 건강한 먹거리를 확보할 수 있는지 의문입니다. 고소득 계층은 웰빙을 말하지만 저소득 계층은 기본적인 먹거리 구입도 힘든 현실입니다. 이러한 불평등을 바로 잡을 수 있는 것은 정부입니다. 그래서 법과 제도를 마련해 더 이상의 불평등을 막아야 합니다.
먹거리를 공공재로 인식하고 국내 농산물의 공공성을 강화하기 위한 활동과 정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김광천 한국친환경농업협회 사무총장은 식량 자급률 하락과 수입 농산물 확대로 국내에 심각한 먹거리 위기가 닥칠 수 있다며 먹거리의 공공성 강화를 위한 정책을 통해 이를 해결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예전에 모 의원께서 그런 얘기를 하신 적이 있었어요. 그 농업은 제2의 국방이다 이렇게 막 외치고 다니신 분 계셨거든요. 좀 지나고 나니까 아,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이렇구나라는 것들을 좀 나중에 좀 느끼게 된 경우가 있었는데, 실은 농업을 어떻게 좀 인식시키고 이 공공재로서의 기능을 가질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인식시키는 우리의 좀 노력과 역할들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편 이날 토론회에 참석한 이원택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강은미 정의당 의원은 먹거리 기본법이 21대 국회에서 통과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S 이호철입니다.